준아, 코.
네. 안 보여요.
<laughs> 코.
안 보여.
준아, 코.
태양아, 코.
형제 코. 형제 손. 형제 턱. 형제 누워. 왜 이렇게 누워? 안 돼, 너 탈락. <laughs>
야, 근데 이게 되게 얼굴이 좀 화면이 좀 널찍널찍하게 안 나온다.
아, 근데 왜 이렇게 기본 카메라 영상으로 찍는데 잘 나와?
저희 외모가 출중한 거예요.
야, 깜짝아. 야, 깜짝아. 야! 야, 너 장난칠래 자꾸?
맞아요, 울게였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송케이입니다. 형, 보지 마요. <laughs> 보지 마요. <clears throat> 송케이입니다. 제가 오늘 숙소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준비 중인데, 숙소에 이제 멤버들이랑 같이 또 살려고 하니까 기대가 되고 떨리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걱정이네요. 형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. 한번 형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가는 중 이렇게 자막 타다닥 해줄 거예요. 한 명이 도망가요. 한 명이 도망가. <laughs> 진짜 다 나온 거야. 누가 혼자 그래. 날씨가 무슨 진짜. 러비티들은 이 안에 보셨을까? 자, 보여드릴게요. 너무 좋죠?
하나, 둘, 셋, 준비! 셋, 준비!
나 사실 어제 씻고 잤어.
야, 좀 씻고 다녀. 야, 좀 씻고 다녀.
형준이 승리!
셀카봉. 셀카봉을 제가 가져왔죠. 잠깐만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여러분. 잠깐만, 왜 이렇게 빼고 모여? <laughs> 나도 모여?
넌 안 나도 해줘.
왜
나도 해줘.
나도.
나도. 아, 들어가 계세요.
너 오늘 좀 수상해.
아니, 거기 시민 확정이에요? <laughs> 여기도 시민 있어요. 여기도 시민 있는데.
보라돌이야, 보라돌이. 제가 봤을 때. 범인이 저쪽이야. 저쪽에 있어. 범인이 저쪽이야.
나 믿어지는 거야?
저 보라돌이 둘이야. 오늘 아, 잠깐만.
야, 우리끼리는 시민인 거 이미 확실히 됐어.
형이 지금 마피아 두 명 사이에 있다니까요? 아, 헷갈려. 일로 와, 잠깐만. 나 아무도 못 믿게 됐어.
둘 다 시민이에요?
응.
다시 일로 와야 되겠다.
아, 이거야?
언젠가는 모든 러비티와 만날 수 있는 날까지.
맞아요, 맞아요.
파이팅! 우리 모두 코로나를 이겨냅시다, 러비티.
사랑해요, 항상.
안녕.
뭐야.
안녕.